쿤 여동생이란다. 사이 좋게 지내야 해. <laughs> 미라이. 동생 이름을 미라이라고 지었단다. 내 동생 미라이구나. 내 새로 빨쿤. 한살 동생. 동생 동생한테 뭐든지 다 해줄 거야. 그럼 <laughs> <군>, 이 녀석. 쿤은 <laughs> 미라이 안 좋아. 오빠, 아, 혹시 미이 어? 특별한 시간 여행이 시작된다. 는하면 때리고 울리고. 으악! 여긴 어디지? 어디로 가야 해? 길이은 어린이가 가야 할 곳은 외토리의 나라입니다. 2019년 새해 우리가 진짜 가족이 되겠지? <laughs> 항상 동생이 보색해 주렴. 호소다 마무르가 전하는 또 오빠! 하나의 감동. 미래의 미라이를 만났어. 미래의 미라이.